지하상가 초기 개념은 방공 대피소예요, 원래. 대피소가 이제 상가로 다 변신돼 갖고 지하상가 쇼핑센터가 된 거죠.
지하상가가 이렇게 구성이 됐는지는 저도 지금 처음 알았거든요.
한 15년 됐고요. 자랑할 건 뭐 내 아이템대로 다 해서 나가는 거니까 차별화됐다고 보면 그 체인점들하고 좀 다르지 이제. 커피 마시러 오시는 분도 있고 고객들끼리 만나는데도 좋고 편리하고 또 지상에 안 올라가도 해결 다 되고 그런 건 있어요. 커피 한잔 하러 오시고요. 매일 오셔도 뭐 상관 안 해요. 하루에 3번 정도는 오세요.
지하상가요? 어떤 곳이냐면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드는 곳, 요 거리가 참 좋아요. 그래서 많이 다니는 것 같고 여기서 일한 지는 좀 됐어요. 뭐 제주도, 강릉 안 오는 데가 없어요. 찾아서 이렇게 오니까 너무 고마워갖고 잘해주게 되더라고 더. 그리고 학생들이 너무 이뻐요. 무엇보다도 이렇게 전통을 위해서 한복을 입는다는 거가 너무 이뻐 보이더라고. 더 열심히 화려하게 이쁘게 입혀주고 싶은 마음이 자꾸 들어요. 하고 나면은 이쁘니까 마음이 뿌듯하고 <laughs> 이쁘지 학생들이. 됐어요.
친구들이랑 경복궁도 체험해보고 한복도 입어보고 싶어서 여기 왔는데 직접 입어보니까 이쁜 것 같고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. 지하상가 하면 그냥 지하철만 있고 텅 비었을 것 같은데 이런 데도 있는 게 참 신기하네요.
그러니까 카메라 좀 여기 지하에 또 있으니까 와서 구경도 하고 교환도 하시고 모르는 것은 좀 배우고 또 이렇게 설명도 해드리고 오시면 잘해드릴게요. <laughs>
예, 저희 샵은 1990년도에 창업을 해서 외국 어떤 소품들, 골동품, 인테리어 소품들 그런 거를 수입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 전 세계적으로 한 20개국 물건들이 지금 섞여 있는 어떤 상태고요. 인테리어 쪽에 들어가는 어떤 상태고, 방송국의 그 촬영용 소품, 또 스튜디오 같은데 그 내부 어떤 장식으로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. 시간 나시는 분들은 자주 오셔서 좀 구경을 하시고 그렇게 해서 많이 좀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
안녕하세요. 저희는 클레이몰이고요. 클레이 전문 업체고 전문 유치원 선생님이라든가 방과후 강사분들이 오셔서 수업 준비하시는 교육기관입니다. 그리고 일반 분들이 오셔서 재료는 사가실 수 있으시고요. 클레이뿐만이 아니고 부가적으로 토탈 공예 할 수 있는 재료까지도 판매하고 그다음에 샘플이나 교환 제공까지 해드리는 업체입니다. 여기 저희 남대문 지하도 상가는 공예들이 많이 모여 있기 때문에 클레이라든가 냅킨아트, 칠보공예라든가 공예의 메카로서 많이 구경하실 수 있고 새로운 공예를 접해볼 수 있는 곳이니까 많이 와주세요.
몰입도도 좋고 끝냈을 때 완성도는 정말 뿌듯함, 그리고 또 그 진행 중에 많은 기쁨을 느껴요. 종이감기랑 그 섀도우박스에 관심 있는 분은 남대문로 쇼핑센터 69호 2부 아트로 오셔서 보세요.
화인공예는 아이들이 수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재료들을 판매하고 있는데 DIY로 다 세팅이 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재료들이 있고, 이렇게 한지로 한국적인 것들, 연이나 부채나 경배, 가야금 이런 걸 한지로 꾸미는 것이 화인의 주 메리트예요. 판에다 그림을 가지고 예쁘게 이렇게 아이들이 색칠하는 거. 또 여기 오시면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니까 보러 오세요. <laughs>
좋아요. 엄마 따라서 남대문 지하상가 와서 엄청 재밌었어요.
남대문 지하상가에 처음 와서 좀 신기하기도 했고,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좀 많이 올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
길이가 880m예요. 1구역, 2구역, 3구역에서 따로따로 전부 다 소방시설이 다 안전하게 돼 있고, 방재실에 2명씩 24시간 365일 근무를 해요. 야간에도. 화재 감지기부터 가스, 냉난방까지 모든 걸 다 하는 방재실에서 컨트롤을 하고 있어요. 저희는 그러니까 화재 감지를 이중으로 하고 있는 거고, 저희 방재실에서는 안전에 관해서는 모든 걸 다 상가에 관한 걸 다 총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
이곳은 서초구의 대표적인 쇼핑의 메카로서 이곳 터미널 지하상가에 오시면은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. 특히 이곳은 그 교통의 요충지로서 3호선, 7호선, 9호선이 경유하고 있고 경부선, 호남선을 가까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곳에 오시면 아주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.
지하상가 많이 놀러 오세요.
지하상가 많이 놀러 오세요.
지하상가로 놀러오세요. <laughs>